가장 과소평가된 탱크 K2 전차는 괴물이다. 칠십 년째 전쟁을 하고 있는 국가의 탱크이자 가장 뛰어난 자동차 회사 현대의 걸작이다. 그 어떤 국가들보다 전쟁에 특화된 전차이다. 전장에서 K2 전차를 보면 도망치는 게 나을 것이다. 최근 폴란드 훈련에서 찍힌 K2 전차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중순부터 폴란드 제구 기갑여단 병사들이 브라니에보 훈련장에서 실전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흑표범 부대는 K2 전차를 몰고 진흙탕을 달리고 덤불을 치며 가파른 언덕과 움푹 들어간 곳을 극복하여 몇 시간씩 운전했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훈련은 그동안은 불가능한 훈련이었습니다. 폴란드는 삼, 사월에 땅이 얼었다가 녹으면서 물이 배수가 되지 않아 진창이 되는데, 이때 원래 운용했던 러시아산 피티 구십일 트바르디 전차는 움직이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K2 전차는 진창에서도 스포츠카처럼 달리며 굉장한 힘으로 험지를 돌파했습니다. 폴란드 전차병들은 K2 전차를 배우고 훈련하면서 신난다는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기동력과 첨단 시스템에 혀를 내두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땅이 진창이 되는 라스푸티차에는 전차를 가동할 수 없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는 탱크 열두 대가 진흙에 빠져 갇혀버린 영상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접경 도시에서 군사훈련 중이었는데 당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준비한다는 설이 돌 때였습니다. 진창에 빠진 전차는 러시아 육군 주력 전차 티 칠십이의 최신 개량형으로 낡은 엔진을 신형 엔진으로 바꾸었지만 진창에서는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과거 러시아 원정에 나선 나폴레옹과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소련을 침공한 독일군도 이 지역을 돌파하느라 고전을 면치 못했고 결국 패전의 한 원인이 된 바 있습니다. 현대 와서도 진창이 된 이 지역은 전차는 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도 티 칠십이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한 삼 세대 러시아 주력 전차 티 구십도 진흙탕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당시 모스크바에서 동계훈련 중이었는데 티 구십 전차 한 대가 깊은 진흙 웅덩이를 뚫고 들어가 꼼짝없이 갇혔다고 했습니다. 러시아 티 구십 전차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동원되었는데 진흙 속에 또다시 갇혀 기갑병들이 전차를 버리고 도망친 영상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한 네티즌은 진흙 있는 동유럽을 침략하지 마세요. 두 명의 독재자가 힘든 방법으로 그걸 배웠을 것이다. 러시아인들은 그 지역의 진흙 계절에 대해 들어보지 못했을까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진창을 뛰어넘는 러시아산 전차가 있었다면 원래 푸틴의 계획대로 일주일 만에 전쟁은 종료되었을 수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지역의 진창은 제 아무리 힘이 좋은 전차도 장갑차도 뛰어넘을 수 없는 곳이었는데 이런 인식을 K2 전차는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폴란드 제구 기갑여단이 소속된 제십육 기계사단은 유월 이일 진창을 돌파하는 인상적인 K2 전차 사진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이것들은 단순한 새로운 기계가 아닙니다. 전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특성을 지닙니다. 기동성, 정밀성, 그리고 힘. K two 전차는 병사들에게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강점입니다. 전차병들이 더 높은 단계의 훈련에 들어가는 모습을 자랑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라고 적어놓았습니다. 놀랍게도 나폴레옹도 히틀러도 푸틴도 돌파하지 못했던 동유럽의 진창을 K two 전차는 완벽하게 뛰어넘었습니다. 이에 폴란드군은 흥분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첫 번째 K two 흑표 전차가 브라니에보에 도착했을 때 제구 기가 기병여단 사령관인 로만 브루드로 준장은 오늘은 우리에게 큰 날이며 큰 변화입니다. 라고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 사령관은 K two 전차가 어떤 의미이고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를 잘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폴란드 매체 폴스카 즈브로이나는 현지 지휘관의 인터뷰에서 놀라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제구 기가 기병여단 제일 전차대대 지휘관인 마르친 얀코프스키 중령은 피티 구십일이나 소련 티 칠십이 플랫폼에서 경험을 쌓은 전차병들만 한국에서 온 현대식 전차로 전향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K two가 첫 전차인 젊은 병사들이 더 많다면서 피티 구십일을 먼저 훈련시켜 혼란을 주지 않고 바로 현대식 플랫폼에서 훈련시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수년간의 경험을 가진 그는 K two 전차를 두고 완전히 새로운 품질이라는 사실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구동독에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만든 고무차 트라반트에서 메르세데스 벤츠로 바꾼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피티 구십일과 K two의 성능을 비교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얀코프스키 중령은 K two 전차는 이전에 사용할 수 없었던 기능을 제공하는 많은 전차장치가 있다고 했습니다. 피티 또는 티 칠십이 시절에 온 나이가 있는 군인은 이러한 기술적 도약을 감상할 수 있으며 휴대전화와 컴퓨터 세대의 젊은 군인은 모든 것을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폴란드는 K two 전차 말고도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 전차 이백오십 대를 주문했고 K two 전차 도입을 노리는 루마니아도 이에 앞서 에이브람스 오십사 대 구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국가에서는 에이브람스 전차가 있어도 반드시 K two 전차를 도입해야 한다며 전술적인 활용도에서 큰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원래는 칠십사 톤에 달하는 신형 에이브람스 전차가 오래된 교량이나 도로를 가지 못해서 기동성이 좋은 K two 전차가 전방을 맡고 에이브람스는 후방에서 지원해주는 역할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에이브람스는 단순히 무거워서 기동성이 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진창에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이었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에이브람스 전차는 훈련 중에 충격적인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진흙에 빠져서 빠져나오지 못해 견인 탱크로 끄집어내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에이브람스는 물론 장갑차들도 나오지 못해 로프를 매서 끌고 견인 탱크의 힘을 빌려야만 했습니다.
에이브람스가 이렇게 무기력한 모습을 보고 한 해외 네티즌은 겉모양은 멋져 보이지만 무겁고 힘도 약한 이런 탱크로 어떤 전투를 할 수 있겠냐고 말했습니다. K two 전차는 극심한 추위에서도 진흙이나 험지를 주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기에 실전에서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전차라고 했습니다. K two 전차가 놀라게 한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 러시아군은 강을 넘는 도하작전에 실패해 대대급의 전차와 장갑차 등이 전멸된 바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시베르스키 도네츠강을 건너다 전차 삼십여 대가 파손되는 대대급 전멸을 맛봤고 또다시 돈바스 도하작전에 실패하며 기갑 차량 칠십여 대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러시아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우크라이나 동부 도시를 포위하기 위해 시베르스키 도네츠강을 건너려고 했지만 다리를 폭파하자 강을 건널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이에 실전에서 도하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최근 폴란드 제십육 기계화사단 K two 전차가 도하는 훈련 장면이 공개되었습니다. 십육 기계화사단은 이 사진을 올리며 물 건너기를 극복하는 능력은 현대 군사작전의 핵심 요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훈련기간 동안 이 현대식 한국 전차들은 강이나 험난한 지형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첨단 현가장치와 높은 기동성 때문에 K two는 물속 장애물을 쉽게 통과하며 완벽한 전투태세를 유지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훈련을 진행한 제이십 바르토시체 기계여단은 페이스북에 블랙팬서들은 물속의 물고기 같은 기분을 느낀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또한 K two 전차에 대해서 한 문장으로 표현했습니다. 강이나 험난한 지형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한 현대식 전차. 새로운 K nine 자주포가 이미 폴란드 동부 군부대 입구에 도착했다. 열여덟 대의 자주포가 군 장비에 의해서 옮겨지고 있다. 이는 포병의 핵심이 될 것이다. 이번 주말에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십육 기계화 사단이 상당한 포병 지원을 받았어요. 우리는 더 많은 K nine 자주포를 받을 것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삼일 폴란드의 K nine 자주포가 추가로 도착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총 열여덟 대 차량이 군 장비에 편입되었는데 이 차량들은 최전방 제십육 기계사단과 제십팔 기계사단의 포병 핵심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에 열여덟 대까지 받으면서 폴란드의 K nine 자주포 도입 물량이 무려 백육십이 문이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빠르게 K nine 자주포를 인도받은 폴란드 제십팔 기계사단은 사진을 찍어 올렸는데 한 폴란드 기갑병은 엄지척을 하면서 K nine 자주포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러시아에 맞서 싸우는 최전방 기갑병들에게 K nine 자주포는 세계 최강의 무기로 놀라운 자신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폴란드 매체 지엔니크는 이 자주포는 천마력의 긴팔을 가지고 있다. 러시아 국경의 새로운 초강력 무기가 이미 배치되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의 초강력 무기 새로운 K nine 자주포가 이미 기지스코에 도착했다며 이 무기는 폴란드 군대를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K nine 자주포가 도착한 기지스코에서 러시아 국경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삼십 킬로미터, K nine 자주포에서 발사되는 포탄의 사거리보다 짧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K nine 자주포가 러시아 본토까지 공격할 수 있는 무기라는 것입니다. K nine 자주포와 K two 전차 등이 오자마자 폴란드 최전방 제십육 사단과 제십팔 사단은 한국인들이 직접 배송해줬다며 빠르게 인도받고 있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폴란드 군사매체 더블유피테크는 이십오일 이 소식을 전하면서 폴란드군은 K nine 자주포와 K two 전차를 빠르게 국경으로 전면 배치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폴란드 군수국은 한국의 K two 흑표 전차가 러시아와 벨로루시아 맞닿은 폴란드 국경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러시아의 잦은 위협과 러시아 선박 및 항공기가 관련된 사건에 직면한 폴란드는 당장 러시아의 국경에 방위력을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러시아 위협이 심상치 않습니다. 우크라이나와 포로 교환을 하면서 휴전 분위기가 조성되는 가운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수도에 사상 최대 규모의 드론 공습을 퍼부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러시아가 현지 시간 이십사일 밤사이 공격용 드론 삼백 대, 미사일 칠십 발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전쟁 발발 이후 하루 새 이뤄진 드론 공격 중에서는 최대 규모였습니다. 러시아는 쉽게 공격을 끝내거나 양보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오월 폴란드 수도 바르샤바에서 대형 쇼핑몰 화재 사건이 벌어졌는데 최근 폴란드 정부는 이것이 러시아 정보국의 지령을 받은 발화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는 이에 자국 내 러시아 영사관을 폐쇄했는데 러시아는 강하게 반발하며 보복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이렇게 폴란드와 러시아와의 사이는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러시아는 다음 대상으로 폴란드와 발트 삼국을 노릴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세르게이 나리시킨 러시아 대외정보국 국장은 지난 사월 십오일 나토가 위협한다면 폴란드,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등 발트 삼국의 파괴적인 결과가 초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폴란드는 한국산 무기가 빨리 도입되어 실전 배치할 수 있다는 점이 다행이라고 말하며 지난 사월 노바 덴바 훈련장에서는 K nine 사용자 클럽 회의 일환으로 대규모 훈련이 이루어졌습니다. 유럽에서 러시아에 대항하는 가장 대표적인 무기가 등장하며 유럽 전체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러시아 위협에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전쟁 억제력까지 지녔다는 K nine 자주포의 놀라운 성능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폴란드 삼성 장군이 나와 이날의 훈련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Artylerzyści użytkujący system K dziewięć z całego świata, praktycznie rzecz biorąc, uczestniczyli w prezentacji naszych umiejętności artyleryjskich. Był to trening kierowania ogniem plutonu wykonany za pomocą systemu K dziewięć. A to przedsięwzięcie, które skupiło tych artylerzystów, to była realizowane y, od trzech dni K dziewięć Users Club. W ramach tego przedsięwzięcia artylerzyści z Norwegii, z Finlandii, Szwecji, Danii, Estonii, Rumunii, Południowej Korei, Australii, ze Stanów Zjednoczonych dyskutowali na temat użycia systemów artyleryjskich, w tym systemu K dziewięć. Było to przedsięwzięcie pozwalające na wymianę informacji na temat eksploatacji tego systemu, operacyjnego użycia, szkolenia, amunicji, którą wykorzystywana jest do tego systemu artyleryjskiego, ale również dyskusji na temat procesów serwisowych, utrzymania sprzętu i realizacji napraw. Dla porządku eksploatują K dziewięć Norwedzy, Finowie i Estończycy, my, Korea Południowa, Australia wprowadza swoje rozwiązanie w zakresie K dziewięć. Rumuni zakupili, niejako można powiedzieć, system K dziewięć, ale proces pozyskania, budowy infrastruktury i tak dalej u nich się dopiero rozpoczął. Potencjalnie zainteresowani są, z tego co się zorientowaliśmy, Szwedzi i yy, Duńczycy. Natomiast system K dziewięć funkcjonuje jeszcze w innych krajach, które tutaj nie uczestniczyły, no bo jeszcze jest po wyposażeniu Indii, siły zbrojne Turcji posiadają wersję pod nazwą Fritina, bodajże, jeżeli się nie pomylę, chyba jeszcze gdzieś w których krajach arabskich ten system jest wykorzystywany. W związku z powyższym jest bardzo szerokie grono, które, które wykorzystuje ten system. W takich warunkach, jakie mieliśmy, a nie były lekkie, bo były to warunki typowo taktyczne, bardzo silny wiatr, bardzo e, niska temperatura, dodatkowo mieliśmy jeszcze śnieg, no i jak Państwo zauważyli, burzę piaskową. <laughs>
케이 나인 자주포와 K two 전차는 지금 유럽에서 가장 인기 있는 무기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화력과 정확성 등의 품질뿐만 아니라 놀라운 배송 속도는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국산 무기의 놀라운 장점이 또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글로벌 군사 매체 디펜스 익스프레스는 지난 사월 K two 전차의 적재량이 루마니아 도로 용량을 초과했습니다. 현대차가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을까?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루마니아의 도로와 고속도로, 기차 선로 등의 적재 용량이 최대 오십 톤인데 K two 전차는 오십오 톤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사십칠 톤으로 이동에 문제가 없지만 K two 전차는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루마니아가 K two 전차를 선택하는데 문제점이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를 전부 해결해준다고 했습니다. 지난해 한국은 루마니아에게 전차 구매와 함께 수송 인프라 투자를 병행할 것을 제안했다고 했습니다. 루마니아 전문가들은 군용과 전기 열차나 트램과 같은 민간 철도 장비를 모두 생산하는 현대자동차가 이러한 전면적인 개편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제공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항구에서 화물을 이동시키는 원격 제어 장치도 자체적으로 개발했다고 현대자동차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유럽에서 인지도가 높은 현대차의 계열사인 현대로템을 루마니아는 현대차로 부르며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루마니아 정부가 이천이십사 년 콘스탄차 항만 현대화 계획을 발표하자 현지 기자들은 현대와 같은 기업이 탱크 공급 업체로서 동시 항만 인프라 개발에 투자하면 놀라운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한국이 전차 플러스 인프라를 패키지로 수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의 많은 국가들은 노후화된 교량과 도로 등을 가지고 있어 무거운 전차나 자주포 등이 이동할 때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 한국은 이를 완전히 해결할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K nine 자주포가 유럽에서 더 큰 대박이 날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럽 집행위원회는 지난 삼월 유럽 내에서 최대 팔천억 유로, 한화로 약 천이백사십삼조 원의 차관을 발표했습니다. 유럽의 야심찬 재무장 계획인데 유럽의 한 매체는 당장 생산량을 늘리지 않으면 이 계획은 완전히 실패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아무리 무기 구입에 대규모 자금을 조성해도 단시간 내에 유럽이 무장할 수 없는 현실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외로 최근에 노르웨이가 K nine 자주포 스물네 문을 구입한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예상 납품일은 이천이십육 년 또는 이천이십칠 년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전에 스물여덟 대의 K nine과 열네 대의 K ten 탄약 보급 차량을 인도받은 노르웨이의 재구매로 유럽이 재무장에 착수하는 동안 한국 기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훌륭한 사업을 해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고객으로는 에스토니아, 핀란드, 폴란드, 루마니아가 있다고 했습니다. 노르웨이에서 K nine의 목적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거의 없다며 러시아와 공유하는 고지대인 북쪽 국경에 대해 러시아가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것을 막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엄청난 기동성을 갖추고 있으며 이미 추운 환경에서 그 가치를 입증했는데 인도군은 중국 국경에 있는 라다크의 얼어붙은 고지대에 이를 배치했다고 했습니다. 우크라이나도 K nine 자체로 만든 크랍 곡사포를 사용했다고 했습니다. 유럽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교훈 삼아 기동성과 생존성을 갖춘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도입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주포 시장에서는 전통적인 방산강국 프랑스, 독일, 스웨덴, 이스라엘 등이 한국과 경쟁하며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K nine 자주포는 이들이 넘볼 수 없는 가장 선두에 서 있습니다.
무인전쟁의 미래를 보여줬다. 지난 이십팔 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국제해양방위산업전 마덱스에서 한국이 내놓은 신무기에 전 세계가 놀라고 있습니다. 이번 마덱스엔 삼십이 개국에서 온 백십육 명의 해외해군 및 방산업체 관계자가 참가했는데 최근 중동 남미 등에서 K방산의 관심이 높아지며 직전 행사가 열린 이 년 전보다 두 배 이상으로 참가자가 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예비 구매자로 해외해군 장성급만 이십여 명이 넘는다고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한국은 당장 해군력을 키우려는 국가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이번 마덱스에서 최초 공개되어 가장 주목을 끈 것 중 하나가 한화오션이 내놓은 차세대 무인항모 고스트 커맨더 투입니다. 한화오션의 고스트 커맨더 투는 유무인 체계 지휘 통제함으로 전통적 항공모함 기반의 디자인을 유무인 항공기 운영이 가능하도록 개선한 모델입니다. 지난 몇 년간 추진된 항공모함 계획의 대체 사업으로 추진 중인 우리 해군의 차세대 기함이기도 합니다. 항공모함 계획을 강력하게 추진한 해군은 결국 비용 문제 때문에 항공모함 계획을 접고 무인 전력 지휘 통제함으로 불리는 새로운 무인기 항모 계획을 세웠습니다. 에프 삼십오 비나 케이에프 이십일 엠과 같은 유인 전투기 대신 무인 항공기 헬기를 탑재하여 운영하는 개념으로 선회한 것입니다. 항공모함을 만드는 데는 비용도 많이 들지만 이것을 유지하는 데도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갑니다. 이에 한국은 전략을 바꿔서 무인기 헬기를 탑재할 수 있는 항모를 도입하려고 있습니다. 고스트 커맨더 투의 핵심인 함재기는 무인항공기와 유인항공기를 혼합해서 배치되는데 한화오션이 제작한 모형에는 대한항공의 스텔스 무인기, 저피탐 무인 편대기, 그리고 해상작전 헬기와 상륙 기동 헬기 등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이 무인 항공모함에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등 유인 고정익기 운영이 가능한 여지까지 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고스트 커맨더 투에서 운영할 수 있는 한국형 상륙 기동 헬기가 최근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얼마 전 해병대의 국산 상륙 공격 헬기가 초도 비행에 성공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개발을 시작하여 지난해 시제기 일 호부터 삼 호기 제작을 완료했고 지난 십이월 첫 시험 비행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이 상륙 기동 헬기 엠에이치에이치는 상륙작전 시 상륙 기동 헬기에 탑승한 공중 돌격 부대에 대한 엄호를 제공하고 내륙작전 시 공중과 지상의 적 증원부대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필요한 공격 능력을 갖춘 특화된 공격 헬기입니다. 상륙 공격 헬기 엠에이에이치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수리온과 미래온의 기술을 융합해서 만든 것으로 놀라운 것은 세계 최초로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한 상륙 공격 헬기라는 것입니다. 올해 초 한화시스템은 가히 혁명적인 헬리콥터형 소형 에이사 레이더를 만들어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탑재된 에이사 레이더를 축소하고 경량화한 이 시스템은 해상과 지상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면서 기상관측과 전자전 기능까지 하나로 묶어 삼백육십 도 전방위 coverage를 제공합니다. 마치 거대한 전투기 레이더를 헬기 크기로 압축해 놓은 듯한 놀라운 기술력을 보여주는데 이 레이더는 해상 표적 탐지거리가 무려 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를 통해 상륙정이나 고속정과 같은 소형 함정도 놓치지 않고 포착할 수 있고 해안과 포진지에 숨어있는 적 장갑차도 실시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에이사 레이더를 장착한 한국형 상륙 기동 헬기는 단순한 공격 헬기를 넘어 바다 위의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타격할 수 있는 하늘의 이지스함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에이사 레이더가 달리면서 과거에는 함포 사격이나 전투기 폭격으로 해안을 정리한 후 헬기가 투입되었지만 이제는 상륙 공격 헬기가 선도에서 직접 정찰과 타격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상륙 공격 헬기에는 국내 최초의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간 공대지 미사일 천검이 장착되는데 두께 일 미터 이상의 철판을 관통하는 파괴력으로 팔 킬로미터에 있는 목표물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한국형 상륙 공격 헬기 엠에이에이치는 중국의 제트 십, 일본의 에이치 육십사 디제이피와 비교해보면 기술적 우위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중국과 일본의 헬기는 기계식 레이더를 가지고 있어 에이사 레이더를 장착한 엠에이에이치와는 현격한 차이가 납니다. 대함 능력 측면이나 함상 운영 능력 면에서 한국형 상륙 기동 헬기는 중국, 일본산 헬기를 압도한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고스트 커맨더 투에 탑재된 해병대 상륙 기동 헬기가 가동된다면 중국과 일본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륙 기동 헬기 엠에이치의 능력은 서북 오도와 독도와 같은 외딴 섬 지역의 수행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기상이 악화되어 일반 헬기나 고정익 항공기에 접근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상륙 기동 헬기 엠에이치는 장거리 레이더 항법으로 즉각적인 근접 항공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안개가 끼고 기상이 악화된 악조건에서도 유일하게 등장해 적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이 서해에 구조물을 무단으로 설치하고 서해 배타적 경제수역 항해금지를 선포하고 해상훈련까지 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의 야망에 한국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무인항모 고스트 커맨더 투와 상륙 공격 헬기의 조합은 중국의 야망을 억제하고 도발을 격퇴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덱스에서 무인항모 한화오션의 고스트 커맨더 투 못지않게 주목받은 것이 에이치디현대가 내놓은 드론 항모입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무려 만 오천 톤급의 미래형 무인 전력모함 에이치씨엑스 이십오 플러스를 공개했습니다. 지금의 유인 전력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의 미래형 전투함을 최초로 공개한 것인데, 드론 항모라 불리는 이 전투함에는 다양한 무인 시스템, 무인 수상정, 무인 항공기, 무인 잠수정을 통합 운영합니다. 또한 이 미래형 전투함에는 미래형 통합 전투체계, 고에너지 레이저, 고출력 마이크로파 등의 신개념이 적용되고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화 제어 시스템으로 인력 절감과 승전 부담을 최소화한다고 했습니다. 올해 연말까지 수행할 다목적 무인 전력모함 개념 설계가 완료되면 사업이 중단 상태에 있는 경항공모함 사업을 대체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항모는 아무리 경항모라 할지라도 수천 명의 운영 인력이 필요하지만 무인 전력을 운영하는 항모로 변경될 경우 비용뿐만 아니라 인원에 대한 부담도 상당히 덜어낼 수 있습니다. 이날 에이치디현대가 내놓은 수출형 차세대 호위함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에이치디현대는 이번 마덱스 수출함정 섹션에 필리핀과 페루에 수출하는 호위함들과 함께 사우디아라비아 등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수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자체 개발한 고기능 고사양의 대항작전용 육천오백 톤급 호위함 에이치디에프 육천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에이치디에프 육천 호위함은 대형 조선사가 최신 대형 호위함을 공격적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중동을 비롯한 많은 국가들에게는 매우 흥미로운 함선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해군 현대화를 추진하는 루마니아로부터 협력 요청을 받았습니다. 조선방산 분야에서 양국 역량을 결합해 시너지를 내고 루마니아 군함 확보를 지원해달라는 것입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폴란드, 캐나다에 이어 루마니아에서 사업 개발을 타진하며 함정 수출 확대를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번 마덱스 이천이십오에서 최초로 초공동 어뢰를 공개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레일건, 초공동 어뢰 등 다양한 실험 영상을 꾸준히 공개해왔지만 실제 영상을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미 개발이 완성되어 시험이 끝나고 배치되었다는 이야기는 들렸지만 대중에게 공개된 것은 최초였습니다. 초공동 어뢰란 초공동 현상을 이용한 어뢰입니다. 초공동은 물속에서 물체가 빠르게 움직일 때 물체 주변에 기체의 거품층을 만들어 마찰을 줄이는 기술입니다. 이 기포층 덕분에 어뢰가 물과 거의 접촉하지 않고 공기 중처럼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반 어뢰가 시속 오십에서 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가지는데 초공동 어뢰는 시속 팔백 킬로미터 이상의 굉장한 속도를 가지게 됩니다. 너무 빨라서 맞은 뒤에 하는 어뢰가 바로 초공동 어뢰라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방산 선진국에서는 경쟁적으로 개발했는데 독일, 러시아 등이 가장 빠른 듯 했지만 뒤처진다는 한국은 깜짝 놀랄 속도로 완성해냈습니다. 일각에서는 최근 해양 굴기를 내세운 중국의 거대한 군함들이 서해를 노리고 있지만 한국의 시속 팔백 킬로미터의 초공동 어뢰를 맞으면 중국 군함과 항공모함도 바로 가라앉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무인항모, 드론항모, 공격 상륙 헬기에 이어 초공동 어뢰는 우리 영해를 사수하는데 가장 강력한 무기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